네, 오늘 점심 회식이 있는데 한우 먹으러 왔어요. 여기 겁나 잘해요. 들어가 보겠습니다.
풀로 매일 넣어야지 나중에.
뭐 코로나 때문에 정신이 없어가지고
병준이 안 왔어.
그러게요, 그렇죠.
병준이 있는데?
강릉? 병준이? 어.
후배.
어, 안다 하더라고. 어, 기호도 와.
올해 많이 안 가지 않았어?
가기로 했던가?
네, 가기로. 예. 어, 오늘도 약간 어?
아까 보면 성장 뭐
사우나 각인데? 각 보려고.
네, 오늘 회식이 또 있는데 회식이 되게 요즘 잦아요. 오늘 부군수님께서 식사 대접을 한다고 하시네요. 처음 와본데 들어가 보겠습니다. 어, 뭐지 이거? 아, 두루치기예요? 아, 어, 맛있겠는데?
동영상이에요?
예. <laughs> 오늘 물회 먹으러 왔어요.
회전 하나랑 성게비가 맞으세요?
네. 신기하다.
도착했습니다. 메뉴를 꺼내신 후 확인을 꼭
처음 본데 이거?
넣어서 저어주시면은 녹으니까 그때 소면 넣고 넣어서 드시면 돼요.
네. 네.
메뉴를 꺼내신 후 확인을 꼭 고객님.
아, 맛있겠네요.
와, 맛있겠다.
되세요.
아바이 순대.
아, 맛있습니다.
아바이 순대를 먹으러 왔습니다. 네. 아점. 맛있겠는데요?
엄마, 엄마 근데 누구야 뭔지? 엄마 우리 여기에서 밥 먹으러 왔어?
공개라면
캠핑하러 왔지?
아바이 순대.
엄마, 엄마, 엄마.
지금 어, 여섯 시 십 분 정도 됐는데, 아, 오늘 회식이 있는 날이에요. 아, 지금 많이 배고픈데, 아, 단백질 섭취하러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. 네. 자작나무. 왜 자작나무지?
이게 자작나무.
자작자작 거려서 그런가?
아, 어. 맞아. 탈 때 자작거려서 자작나무.
아, 진짜요?
어, 탈 때 자작자작 소리 나서 자작나무.
보내야만 한다. 지나면 우리 되어져야 하는데 아무런 말 없이 이대로 우린 떠나보내야만 한다. 회식하러 왔어요. 아, 지금 열두 시 십 분인데 아, 여기 오리고기가 맛있거든요. 음, 들어가 보겠습니다.
아니, 아니.
아니 참 아저씨 아저씨 식당 얘기하니까 식당 얘기하니까 그 아저씨를 우리 식당에서 밥 먹게 하고 그 식비를 우리 식당에다 입금시켜주면 되는데 그렇게 해도 되는데.
아, 오리고기. 오리입니다. 맛있겠다. 아, 맛있겠다.
먹어요.